안녕하세요, 코코로코 바이크입니다. 오늘은 볼트 십팔 단 업그레이드 모델 소개 영상입니다. 볼트 십팔 단 제품은 uphill에 특화된 제품입니다. 카세트는 시마노 십일 삼십육 티 카세트이고 앞 chainring은 시마노 티아그라 오십 삼십사 티입니다. 뒤는 삼십육 티, 앞은 삼십사 티이기 때문에 일 대 일이 넘는 기어비입니다. 다단화 업그레이드의 목적은 uphill을 조금 더 쉽게 또는 편하게 하기 위해서인데, 요즘 다른 타 제품을 보면은 기어비가 조금 맞지 않는 무조건 단수만 높은 그런 미니벨로를 생산하는 곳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보통은 타 브랜드하고 비교를 잘 하지 않는 편인데, 기어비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어, 비교를 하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다혼 제품의 경우 이십 단 제품일 경우에 앞에 크랭크 chainring이 오십육에 사십육 티이고 뒤에 sprocket 카세트는 십일 삼십이 티입니다. 어, 스피드는 잘 나오겠지만 uphill은 너무 힘든 기어비입니다. 앞이 사십육 티이고 뒤가 삼십이 티이기 때문에 어, 상당히 높은 기어비입니다. 낮은 기어비가 돼야지만이 uphill을 쉽게 걸 수 있는데 높은 기어비로 세팅되었습니다. 또한 이십이 단 같은 경우에 어, 앞에 크랭크 chainring은 오십이에 삼십육이고 뒤에 카세트는 십일에 이십팔 티입니다. 이 경우에도 이십팔 티 카세트를 사용하면은 스피드를 잘 낼 수는 있지만 uphill에는 어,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기어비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코로코 볼트 십팔 단 기어비는 어, 뒤에 카세트는 십일 삼십육 티이고 앞에 크랭크 chainring은 오십 삼십사입니다. 그래서 일 대 일이 넘는 기어비입니다. 어, 무조건 단수만 높은 기어비를 찾는 것보다는 기어비가 잘 맞는 그런 다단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제 생각으로 다단화 제품 중에서는 볼트 십팔 단 제품이 가격과 성능 면에서 가장 압도적인 스펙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게는 페달과 kickstand를 포함해서 십이 킬로그램이고 가격은 백육십오만 원입니다. 일 대 일이 넘는 황금 기어비로 잘 세팅된 볼트 십팔 단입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전하고 튼튼한 사 세대 특허 폴딩 레버입니다.